아주귀중한 물건이라 도둑들이 훔쳐가려고 할 때가 많았죠. <laughs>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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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건 엄청난 보석 아니야? 그것도 원래 밤에 과자를 먹는 거야. <laughs> 나와. 도둑이 나타났어. 하도 보려. 아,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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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 도둑 인생에 이런 보석은 처음이야. <laughs> 게다가 이것들 몸에 박힌 보석들도 떼어서 팔면 우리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거예요. <웃음> 아! <웃음> 저 못된 도둑 녀석들, 큰일 나기 전에 말. 어떡하면 서 빼내서, 빨리 밖으로 나가자! 좋아, 지금이야, 모두모두, 포근해자라, 포근! 모두. 간질, 간질, 간지럼 태워줄게! 야 맛나게 먹어요, 맛나! <웃음> <웃음> 어, 정의, <안녕! 웃음> 얘들아! 로부탁해 <로미! 웃음> 거기 꼼짝 마! 뭐, 넌! 리트리 매지컬 루비! 大事なこと言ってたって